자, 여러분 봐봐요. 여기는 씨가 없어요. 요 씨가 없어. 여기 씨가 조금 있어. 자, 수박 진짜 좋아요. 자, 잘라볼게. 아, 기가 막히다. 수박 이래 나가야 돼. 와, 봐봐. 요 씨 없지? 요 씨 있지? 봐. 여기는 씨가 없지? 요 씨가 조금 있다고 내가 표시해 줬잖아. 그지? 와, 단내가 확 올라오네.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나 요만큼만 먹게. 사랑 요만큼만 먹게. 와, 수박이 진짜 좋다. 전형적으로 이제 빨갛지? 와, 음.